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어린 시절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어린 시절은 성경에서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바로 오늘 이 본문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의 어릴 적에 어떻게 살았는지 이에 대한 이야기를 알려면 이 본문을 자세히 묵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린 시절을 통해서 신앙인의 가정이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모습을 갖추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우리는 배울 수 있게 됩니다. 우선 복음서의 예수님의 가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육신의 부모와 관계에서 출발해서 당신을 보내신 하나님과의 관계로 점점 그 영역을 확장해 가시는 것을 오늘 복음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가족이 무엇입니까? 전통적인 가족은 혈연을 중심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산업화가 발달되면서 핵가족화가 되어가고 또 이것이 보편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다양한 가족의 형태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점점 과거에 그러한 그 대단위의 그 몇 대 손이 함께 모여있던 그런 가족의 모습은 사라지고 있지요. 그러다 보니 가족의 형태도 다양하게 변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1인 가구가 대표적인 가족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또 한부모 가정, 조손 가정, 이 모든 것들이 새로운 가족의 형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신앙 안에서 가족의 개념도 다양하게 변화되어 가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믿기 이전에는 하나님의 가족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했었습니다. 일전에 인간극장이라는 프로그램에 젊은 부부가 친자녀를 둘을 두고 그 이후에 다시 두 명의 자녀를 입양한 내용들이 방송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참으로 행복한 모습으로 아이들과 함께 살아가고 있는 젊은 친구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젊은 나이에 자신들의 신념과 신앙대로 결혼하고 두 아이가 출산한 뒤에 두 명의 아이를 다시 입양하자라고 약속을 했고 그렇게 실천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이들 부모들은 어릴 적에 아이들이 입양되기 전에 친모가 아이를 양육하면서 준비했던 여러 가지 출산용품들과 어릴 적에 그 아이가 갖고 있던 여러 가지 준비 물품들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어릴 적에 초음파 사진부터 그리고 탯줄까지 그리고 베니저고리까지 모든 것을 그대로 다 보관하고 있었습니다. 그 이유가 참 감동적이었습니다.
혹시 이 아이들이 자라서 친어머니와 친부모를 찾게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때에 자기가 버려졌다라는 사실을 알게 될 거라는 것이죠. 그때에 이 소품들을 그 아이들에게 보여주면서 너는 버려진 것이 아니라 너희 어머니가 이렇게 너를 기르려고 애쓰고 노력했으나 그것이 불가능한 상황이었고 너는 그렇게까지 사랑받던 아이였단다 라고 설명해 주기 위해서 그것을 버리지 않고 그대로 간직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참 의미 있는 말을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세상에는 여러 가족이 되는 방법이 있단다. 그 중에 혈연으로 이렇게 출산해서 가족이 되는 방법도 있고 또 입양을 통해서 한 가족이 되는 방법도 있단다. 이 모든 것이 다 가족이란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주는 것을 봤습니다. 저는 여기에 하나 더 보태고 싶습니다. 그것은 바로 영적인 가족이 되는 법이라는 것이죠. 영적인 가족이 되는 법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 신앙인이 가족이 되는 법은 육적인 관계의 가족도 가족이지만 예수님을 영접하고 영적인 가족이 되는 것 또한 새로운 가족을 이루는 한 방법이다 라는 것입니다. 오늘 복음서는 예수님의 육적인 가족관이 영적인 하나님과의 가족관으로 확장되어 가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복음서를 한번 봅시다. 나사렛에서 예루살렘을 걸어서 예수님이 올라가십니다. 얼음도 힘든 거리를 아이가 걸어서 간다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나사렛으로 다시 돌아가야 됩니다. 그러던 중에 예수님의 부모들은 예수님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깨닫고 사흘길을 걸어서 예수님을 찾으면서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갔습니다. 성전에서 선생님들과 함께 있는 예수님을 발견하고 마리아는 이렇게 말합니다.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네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 우리는 이 말에 아이를 잃어버린 부모의 마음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답변은 황당합니다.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할 줄을 알지 못하였습니까? 라고 말을 합니다. 예수님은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 아이들을 애타게 찾으러 다니시느라 지친 어머니에게 도대체 나를 왜 찾았냐고 반문하는가 하면 내 아버지도 너를 애타게 찾는다라는 말에 지금껏 제 아버지와 집에 있었던 일이 무슨 소리냐라고 말하는 예수님의 태도를 보면 참으로 적반하장인 것 같기도 합니다. 내가 당연히 있을 곳에 있어야 되지 않았었느냐라는 말이죠. 바로 예수님과 마리아의 생각이 여기에서 갈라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리아는 여전히 예수님을 육신의 아들로 보고 있었던 것이고, 그리고 예수님은 그 가족의 개념이 하나님의 영역까지 확장되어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가정에 갈등이 있을 때 어떻게 해결합니까? 미봉책으로 우선 덮어두고 자 한다면 그 문제가 해결되겠습니까? 오늘 복음서의 예수님도 가정도 어찌 보면 예수님이 모른 척하고 순종하는 것처럼 기록되어 있지만 그 사이 얼마나 많은 말들이 생략되어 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결코 덮어두어서 해결될 일은 아닙니다. 언젠가는 곪은 것이 터지고 말 것입니다. 풀어야 합니다. 신앙가정은 특히 서로의 오해와 갈등이 있다면 하나님 안에서 허심탄회하게 풀어야 합니다. 서로의 진정성이 확인되고 오해가 풀리면 오히려 더 사랑하게 되고 더 깊은 우애가 샘솟게 됩니다. 하지만 또한 기다릴 줄도 알아야 합니다. 그저 빨리 풀어야 한다고 무조건 들이밀기만 하면 오히려 더 높은 담을 쌓아서 이제는 영영 다가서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때가 있습니다. 그때 서로의 마음이 통하게 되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풀리고 열려지는 그때 솔직하게 고백하고 풀어야 합니다. 우리는 건강한 가정이라고 할 때 모두가 의견이 일치하고 일사불란하게 움직여야 건강한 가정이라고 오해하고 있습니다. 어떤 이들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나는 집에 들어가는 것이 두려워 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숨 막혀. 이 말을 바꾸어 생각하면 나는 집에 들어가면 숨을 쉴 수가 없어, 답답해 라는 말로 들리는 것입니다. 그러니 건강한 가정에는 적절한 거리두기가 필요합니다. 가족 간의 관계라는 것은 틈없이 숨막히는 관계가 아닙니다. 건강한 가정의 관계는 서로 간의 개별성이 존중됨과 동시에 적절한 여백과 공간이 존중되는 상태에서 서로에 대한 깊은 애정과 관심을 가지는 그때의 건강한 가정이 되는 것입니다. 아버지는 아내를, 자녀는 부모를 존중하되 각자의 자율성과 개별성을 존중할 때에 건강한 가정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복음서에서 보면 예수님이 이후에 나사렛으로 내려가서 어머니를 다시 모셨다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말씀을 생각하면 얼핏 예수님이 잘못을 돌이키고 돌아가서 정말 열심히 어머니를 모셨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렇게 섬겼을 수도 있지만 그것만이 아닙니다. 그렇게 된 데에는 가족 모두가 하나님 뜻 안에서 각자의 개별성을 존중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가족들은 조화로운 관계를 회복하고 건강한 가정을 이룰 수 있었다라는 것이지요.
어떤 분이 집과 가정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저는 아직도 제 집이 없습니다. 그러나 저는 가정이 있습니다. 저는 그동안 집을 중요하게 여겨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동안 가정을 소홀히 여겨본 적도 없습니다. 저는 집은 없어도 살 수 있지만 가정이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좋은 집을 꾸미려 하지 말고 좋은 가정을 꾸며야 합니다. 호화로운 대저택에 살면서도 다툼이 있는 것보다 오막살이에 살면서 웃음이 있는 것이 훨씬 가치 있고 행복한 삶입니다. 라는 글이었습니다. 드라마에서 붉은 끝동이라는 드라마에서 그런 대사를 봤습니다. 한 왕이 궁녀에게 사랑을 고백합니다. 그런데 그 궁녀가 그 사랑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임금의 진심이 통합니다. 나는 너를 가족으로 맞아들이고 싶어 라는 말을 합니다. 그때 가족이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가 바라는 그 가족 아니겠습니까? 이제 돌아와 우리 각자의 가족을 한번 돌아봅시다. 여러분은 집을 세우십니까? 가정을 세우십니까? 여러분 모두는 건강한 가정을 세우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가정이나 여러분이 속해 있는 공동체는 정말 하나님이 원하는 가정과 공동체인가 돌아봅시다. 우리는 환경에 영향을 받는 존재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정 환경적인 측면에서 보면 예수님의 가정도 참으로 문제가 많은 가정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선 경제적인 여유가 없어서 먹고 살 걱정과 고민이 늘 최우선이었던 가정이 예수님 가정이었습니다. 부부관계는 어땠습니까? 마리아와 요셉 부부는 처음부터 파혼 위기에 설왕설래하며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혼인한 사이가 되었던 부부였습니다. 자녀 교육 문제는 더더욱 심각합니다. 예수님이 성경에 보면 어디에도 학교에 다녔다 뭐 이런 얘기가 전혀 없습니다. 그러기에 아버지 요셉은 일찍 세상을 떠나버리고 나머지 어린 동생들과 어머니를 예수님이 홀로 책임져야 했었습니다. 그런 면에서 보면 예수님의 가정은 건강한 가정이 아님에 틀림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 가정은 건강한 가정입니다. 그 이유는 단 한 가지 때문입니다. 바로 예수님을 그 가정에 모셨기 때문에 건강하다라는 것입니다. 환경적으로 보면 우리 가정이나 별반 다를 바 없어 보이지만 그 가정에 예수님을 모시고 있었기 때문에 믿음이 건강한 가정이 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문제에 많은 가정을 예수님이 친히 돌아보시고 보살펴 주심으로 건강하고 신실한 믿음의 가정으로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이런 가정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니 우리도 예수님의 가정을 닮아서 그 중심에 누구를 모셔야겠습니까? 예수님을 모시는 가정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에는 예수님이 계십니까? 우리 가정 안에 십자가만 걸어놓고 그것이 예수님이 계신 것인 양 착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님이 함께 계시다면 얼마나 서로 사랑하고 존경할까라는 것이지요. 그분이 우리 가족과 함께 계신다고 가족 구성원들이 생각한다면 우리 가정은 이놈의 집구석이 아니라 그야말로 믿음의 거룩한 가정이 되는 것이지요. 이런 가정 안에는 서로 비난하고 원망하고 욕하는 소리가 지나가지 않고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고 칭찬하며 웃음소리와 기도소리가 끊이지 않을 것입니다. 이런 가정은 용서와 사랑, 감사와 순종이 흘러넘치는 평화로운 가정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런 가정, 그런 공동체를 꿈꾸십니까? 그럼 여러분부터 우리 집에 그분이 함께 계신다고 여기며 가족들을 한번 대해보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주님으로, 주인으로 모시고 그 가정을 섬겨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돈 많은 가정이 아니라 사랑이 많은 가정이기를 바랍니다. 화려한 가구로 장식되고 크고 멋진 집이 아니라 서로를 존중하며 웃음소리가 꽃피는 그런 가정이 되기를 바랍니다. 비둘기처럼 다정한 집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